오늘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성령의 열매 세 번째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난주까지 성령의 열매 중에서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일곱 번째 충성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충성이라고 하면 군인을 떠올리게 됩니다. 국가에 충성하는 군인 장병들을 생각하면 항상 든든하지요. 이 충성이란 무슨 의미인가? 믿음, 신실함, 변함없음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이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것을 충성이라고 하는 것이죠. 신명기 7장 9절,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그랬습니다. 이 신실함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은 한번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조금도 변함없으신 분이 하나님이시죠. 욥기 1장 21절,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그랬습니다. 욥은 그 많던 재산을 한꺼번에 다 잃어버렸습니다. 정말 멋지고 예쁜 아들, 딸 10명을 한꺼번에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도 욥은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변함없이 하나님을 향하여 충성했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25장 21절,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작은 것을 맡았다 할지라도 우리는 항상 충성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귀한 것을 맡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충성의 반대말은 배신입니다. 가룟 유다는 고작 은 30냥에 예수님을 팔아 넘겼습니다. 금 3,000냥도 아니고 은 30냥의 말이죠. 이것은 그가 처음부터 충성할 마음이 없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오직 물질에만 관심이 많았던 것이죠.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어떠한 어려움과 유혹이 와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욥처럼 오히려 하나님을 찬송하는 저력을 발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신앙은 요셉에게서도 발견될 수 있습니다. 요셉은 형들이 돈을 받고 자기를 노예로 팔아버렸지만 그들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50장 19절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그랬습니다. 이것을 볼 때 요셉은 정말 충성되고 신실한 사람입니다. 이런 신실한 사람은 사람들에게도 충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39장 4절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그랬습니다. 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님께 충성한 요셉은 자기 주인 보디발에게도 충성을 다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보디발의 집이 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충성하는 자는 직장에서도 충성합니다.
하나님께 충성하는 자는 가정에서도 충성합니다. 그래서 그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서 복을 내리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충성하는 자가 되어서 어디를 가든지 내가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큰 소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충성하겠습니다. 직장에서 충성하겠습니다. 가정에서 충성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덟 번째는 온유입니다. 요즘 아이들 이름 중에 많은 이름이 뭐냐 하면 온유입니다. 그런데 남자아이들은 자기 이름이 온유일 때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온유라는 이름은 어딘가 모르게 좀 약한 느낌이 들지 않나, 아마 그런 생각 때문에 남자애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온유란 무엇입니까? 자신의 힘과 감정을 하나님 말씀의 통제 아래 두어 겸손과 절제로 다스리는 강인한 내적 성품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온유한 자가 힘이 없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거죠. 힘이 있지만 그 힘을 절제하는 것이 온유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온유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7장 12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그랬어요. 예수님은 하실 말씀이 엄청 많으셨는데 붙잡혀서 신문을 당하는데도 아무 말씀을 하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왜 예수님은 아무 말씀을 하지 않으셨을까요? 13절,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였느냐 하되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더라 그랬습니다.
분명히 할 말이 많이 있을 텐데도 예수님께서 아무 말도 하지 않으시니까 도리어 총독이 놀라버렸습니다. 온유란 뭐라고 그랬습니까? 자신의 힘과 감정을 하나님 말씀의 통제 아래 두어 겸손과 절제로 다스리는 강인한 내적 성품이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신문을 받으실 때 아무 말씀을 하지 않으신 것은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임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신 것이죠. 변명을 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이 일이 있기 전에 예수님께서 잡히실 때 베드로는 칼을 들고 잡으려고 하는 자들을 가로막은 적이 있죠. 그리고 베드로가 그 칼을 휘둘러서 대제사장의 종 말구의 귀를 잘라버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마태복음 26장 53절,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12군단 더 되는 강력한 천사들을 보내셔서 지금 자신을 잡으러 오는 저 사람들을 한꺼번에 썰어버리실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신 거죠. 왜냐하면 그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온유라는 것이 뭐라 그랬습니까? 자신의 힘과 감정을 하나님 말씀의 통제 아래 두어 겸손과 절제로 다스리는 강인한 내적 성품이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 순종하는 데 포인트를 맞췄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온유라는 거죠. 성경에 온유라고 하면 특별히 인정받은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모세입니다. 민수기 12장 3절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모세가 정말 온유한 사람입니까?
모세는 일찍이 애굽 사람을 쳐서 죽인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이 새겨주신 그 돌판을 내리쳐서 깨뜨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므리바에서 화를 내면서 반석을 두 번이나 내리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모세를 향하여 이 세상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온유란 자신의 힘과 감정을 하나님의 말씀의 통제 아래 두어 겸손과 절제로 다스리는 강인한 내적 성품이라고 그랬습니다. 모세는 자신의 힘과 감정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는 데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않고 자신들의 욕심을 쫓아가는 것을 보니까 화가 난 것입니다. 물론 모세가 다듬어지지 못한 부분이 분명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40년 동안이나 광야에서 훈련을 받지 않았습니까? 이후에도 온전히 다듬어진 지도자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 있는 다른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는 마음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향하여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그랬습니다. 모세는 아담의 후손이므로 예수님만큼 온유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사람 중에서는 가장 온유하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사람들에게 온유하기 이전에 먼저 하나님께 온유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께 더 귀하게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물론 두 번째는 사람에게 온유해야 하겠죠. 갈라디아서 6장 1절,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 잡고 네 자신을 돌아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교회에서도 온유해야 합니다. 가정에서도 온유해야 합니다. 직장에서도 당연히 온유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분별력이 더 생기고 나 자신도 넘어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온유한 사람이었지만 사람들에게는 아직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어서 므리바에서 화를 내다가 결국에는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 온유할 뿐만 아니라 사람에게도 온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한다면 예수님을 닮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큰 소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온유하겠습니다. 사람에게도 온유하겠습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 절제입니다. 절제란 자신의 욕망, 감정, 행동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다스리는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히 참을성이 많아서 계속 참는 것만을 의미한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성령께서 다스리실 때 우리는 인간적으로 억지로 참고 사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쁨으로 순종하면서 자유를 누리게 되는 것도 바로 절제다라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9장 27절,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그랬습니다. 천하의 사도 바울도 자신을 돌아보며 절제했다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림픽에 나가는 선수가 식단과 생활을 절제합니다. 왜냐하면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만약 절제하지 못한다면 면류관을 얻기가 쉽지 않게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들도 천국 상급을 바라보면서 모든 일에 절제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도 절제해야 하고 우리의 감정도 절제해야 합니다. 시간도 절제해야 하고 텔레비전도 절제해야 되고 컴퓨터도 절제해야 하고 스마트폰도 절제해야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3장 6절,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 불에서 나느니라 그랬습니다. 혀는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는 것입니다. 혀가 잘못 사용될 때에는 자기 자신을 더럽히기도 하고 자기 자신을 지옥으로 끌고 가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혀 하나 관리하는 것도 결코 쉬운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의지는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참 동안 참았다고 생각되다가도 또 말의 실수를 하는 것이 오늘 우리 자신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스가랴 4장 6절에 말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그랬습니다. 방법은 오직 성령입니다. 성령이 아니고서는 결코 온전히 절제되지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기 컵이 있습니다. 컵에 있는 공기를 다 빼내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 컵에다가 물을 가득 채우면 공기를 쉽게 빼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쁜 것을 제거하려면, 우리 마음 가운데 더러운 것을 제거하려면 성령을 모시고 성령님을 환영하고 성령님으로 충만히 채우면 우리 마음 가운데 나쁜 것들이 다 빠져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옛날에는 그렇게 했어요. 옛날에는 충만했습니다. 그 말은 뭡니까? 지금은 그 충만을 상당히 잃어버렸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이 컵의 물이 이리저리 흔들리다가 물이 많이 빠져나가 버려요. 그래서 예전에 충만했던 이 물이 얼마 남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도 세상 살아가면서 힘들게 되는 거죠. 승리하기 어렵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떻게 하면 항상 충만을 유지할 수가 있고 항상 승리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 컵을 우물에다가 집어 던져 넣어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항상 이 컵에는 물이 가득 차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내 속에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채우는 것도 너무너무 좋지만 때로는 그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하고 다시 세상 것으로 채울 때가 있으므로 이제는 나 자신을 성령님께 온전히 빠뜨려 버리는 것입니다. 내가 성령님으로부터 헤어나오지 못하도록 아예 나 자신을 성령님에게 다 맡겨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항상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고 계속해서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큰 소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모든 일에 절제하겠습니다.
모든 일에 절제하겠습니다.
성령으로 절제하겠습니다.
성령으로 절제하겠습니다.
성령 속으로 푹 잠기겠습니다.
성령 속으로 푹 잠기겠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시고 나 자신이 성령님 속으로 온전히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직 하나님과 사람에게 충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더 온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유혹을 절제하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오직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하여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다 같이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